안녕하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할렐루야. 어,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스택에 관한 겁니다. 스택을 사용해서 간단한 코딩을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어, 재미있는 코딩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예, 여기 example applications. 그래서 특별히 여기 checking for balanced braces, 그 bracket matchings 어, 간단한 어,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hecking for balanced braces. 여러분들 어, 수학 공식에 괄호를 치잖아요. 그 괄호가 항상 매칭이 되 죠. 그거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알고리즘을 정리해 봤어요. 어, initialize the stack to empty. 스택을 맨 첫 번에 비워둬야 되겠죠. 그래갖고 스택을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캐릭터가 들어오는 것마다 다 읽습니다. 읽어서 캐릭터가 bracket 괄호가 아니라 그러면 그냥 건너뛰면 되죠. 이제 괄호라 그러면 이러한 작업들을 하면 됩니다. 이게 open bracket 이면은 스택에 집어넣고요. 또 close bracket이 나오면 그때는 스택에서 꺼내고 음, 이건 뭐 아주 심플한 알고리즘이죠. 근데 매칭이 되 된다고 하면 스택에 집어넣었던 것이 다 나오겠죠. 그 string이 끝났는데 예, 수식이 끝났는데 스택에 뭔가 남아있으면 좀 곤란하겠죠. 그런 경우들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네, 여기 input string이 있습니다. A, B, C가 있는데요. 어, 괄호가 두 개 이렇게 열리는 게 있고 두 개 닫히는 게 있죠. 그러니까는 괄호가 처음에 들어오면 opening brace니까 스택에 들어가죠. Opening brace가 또 나오죠. 그러니까 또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닫는 괄호가 나왔죠. 그러면은 하나를 팝합니다. 하나를 팝했죠. 그 다음에 또 닫는 괄호가 나오니까 또 하나를 또 팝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empty 스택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괄호가 잘 밸런스된 상태를 어, 뜻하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 예제에서는 여는 괄호, 여는 괄호가 두 개 연거푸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닫는 괄호가 하나만 나왔어요. 근데 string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아직도 남아있는 요, 요것 때문에 이제 에러가 나는 거죠.
그 다음에 볼까요? 음, 여기는 어떤 문제일까요? 이제 여는 괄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닫는 괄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 나오고 뒤에 거 나왔죠. 그 스택은 empty예요. 어, 그러면 맞습니까? 아니죠. 한 번 더 갔는데 닫는 괄호가 나왔어요. 닫는 괄호가 나왔으니까 스택에서 뭔가 꺼내려고 하는데 스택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러다 라고 우리 스택을 이용하면 이러한 문제들을 쉽게 코딩 해낼 수 있습니다. 간단한 프로그램 한번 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예, braces balanced 음, 하고 어, function이 있고요. 스택을 처음에 만들죠. empty로 만들고 그 다음에 expression의 길이를 재서 하나하나 다 예, 거쳐갑니다. Tokens of i 그래서 여는 괄호가 나오면 음, 그 다음에 스택에 집어내야겠죠. 그 여는 괄호를. 그 다음에 닫는 괄호가 나오면 음, 스택이 empty 하냐고 물어봅니다. 닫는 괄호가 나왔는데 스택이 empty면 false죠. 이렇게 매칭하는 오프닝 괄호가 있어야 맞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false고요. 그 다음에 또 empty가 아니면 팝해서 같이 매칭하는 brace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끝날 때는 다 매치가 됐으면 스택이 empty여야죠. 매치가 안 되는 어, 괄호가 나, 스택에 남아있으면 그것은 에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 경우를 테스트 해본 것입니다. 가장 간단한 brace matching 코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코딩해서 실제로 음, 스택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여러분들 관찰해 보면 어, 좋은 아주 심플한 스택 프로그램이지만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점점 이제 복잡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Bracket matchings. 이 괄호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 종류는 종류끼리, 같은 종류끼리 매칭이 되어야 되겠죠. 네. 대괄호, 그 다음에 이런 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가 서로 이렇게 매칭이 되도록 이렇게 짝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예를 들어서 밑에 보면은 음, 괄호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괄호가 하나 더 나왔죠. 이 매칭 괄호가 빠진 게 잘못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프닝 하는 괄호가 두 개 있고 여기는 closing 하는 괄호가 하나만 나옵니다. 그래서 잘못된 거죠. 여기는 어, 매칭은 되죠, 서로.
근데 이렇게 순서가 엇갈리면 예, 안 되죠. mismatch bracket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한 번 더 코딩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경우는 괄호들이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그 여러 종류 되는 괄호들이 다 스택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스택에서 꺼낼 때 서로 매칭되게 꺼내야죠. 앞에 문제에서는 그냥 팝만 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여러 종류의 괄호니까 지금 내가 만난 이 닫는 괄호와 매칭되는 여는 괄호가 스택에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매칭이 되는지 체크해보는 그런 한 단계가 더 필요한 거죠. 자, 알고리즘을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Non bracket이면 물론 skip하죠. 그래서 opening bracket이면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죠. 그 다음에 close bracket이면 스택에서 꺼집어내야 되는데 음, 스택이 empty면은 에러가 나온 거고 어, 스택에서 팝한 다음에 한 가지 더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게 지금 현재 나의 close bracket과 지금 pop한, 스택에서 pop한 open bracket이 같은 종류인지를 비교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string이 다 끝났으면 당연히 스택이 음, empty이어야 합니다. 만약에 스택이 empty 하지 않고 뭔가 남아있으면 그것은 또 에러에 해당합니다. 이건 앞에 문제와 거의 같은 문제인데 이 한 스텝이 더 들어가 있을 뿐입니다. 비교해 보면요. 음, example 일 보면은 여기 첫 번째 여는 괄호는 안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여는 괄호가 있으니까 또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여는 괄호가 또 나오니까 또 들어가죠. 스택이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 닫는 괄호가 나왔으니까 스택에서 팝합니다. 요거를 팝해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있는 것과 매치가 되는지 비교해야 합니다. 그래서 같은 종류의 괄호니까 오케이가 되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계속 string을 scanning 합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닫는 괄호가 나왔어요. 그럼 닫는 괄호가 있으면 또 스택에서 가장 위에 있는 것을 팝합니다. 보니까 또 여는 괄호가 서로 같은 종류로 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난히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팝은 에서 여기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쭉 scanning 하다가 또 여는 괄호가 나옵니다. 또 스택에 다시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닫는 괄호가 나옵니다. 그러면 스택에서 팝하겠죠? 그래서 같은 종류인지 비교를 합니다.
같은 종류니까 오케이 하고 그 다음 계속 진행합니다. 마지막 닫는 괄호를 어, 보니까 이런 닫는 괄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택에서 또 팝을 합니다. 팝을 했는데 지금 현재 닫는 괄호하고 같은 종류니까 음, 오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스택도 empty가 됐고 예, 이 string도 끝났고 하니까 OK 사인이 난 겁니다. 할만하죠. 음, 이게 아주 심플한 어, 스택에 관련한 어플리케이션 코드인데요. 음, 여러분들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틀리는 경우, mismatch일 경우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딩이 있습니다. 대부분 코딩을 다 여기 해놓은 것 같아요. 한 가지만 여기 지금 스택에서 어, 팝했죠. 가장 위에 있는 top을 pop했습니다. 여기서 나왔죠. 음, 그래서 top입니다. 여기. 그 top과 현재 토큰, 여기 scanning 할 때 지금 현재의 토큰을 예, 토큰이라고 여기 잡았습니다. 그것과 매치하느냐, 같은 종류냐. 음, top은 오프닝 하는 거죠. 오프닝. 그리고 예, 토큰은 closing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매칭하는지 같은 종류인지를 어, 여기서 function을 통해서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근데 그 function은 아직 구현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숙제로 어, 주어집니다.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엑서사이즈 일입니다. 여기 여는 괄호가 있으면 아, 이것과 아, 맞습니까? 여기 앞에 부분이 top이죠. 앞에 부분이 top입니다. 여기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은 음, 닫는 괄호가 오죠. 닫는 괄호와 매칭이 되는지 서로 비교해봐서 어, 이 두 개가 매칭이 됩니다. 같은 종류입니다. 그럼 true를 return하고요. 예. 이렇게 여는 괄호인데 또 여는 괄호가 나왔, 나오면 곤란하죠. 이건 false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function이 우리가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런 function을 여러분들 만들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스택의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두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 거가 좀 더 쉽고요. 그 다음 거가 약간 한 단계 더 나갔는데 두 개 다 여러분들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